여기 중국 나왔다가요, 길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무작정 걷는 걸로 걷고 찾는 거지 뭐. 이건 읽을 수가 있어요. 입구라는 것 때문에. 오, 찾았어 이제. 아, 일로 들어가면 되는 거야. 어. 가자. 아씨, 계단이 너무 많아. 아, 나 힘들다. 아유, 힘들어. 이렇게 단단가시 있고. 찾았어, 찾았어. 여기가 이름은 모르겠지만은 찾아왔어. 이름은 몰라. 어딘지도 모르지만 찾아온 거야. 아.
진짜 예쁘겠다.
도대체 여기가 어디야? 이름은 모르겠어. <laughs> 와. 어. 아이고, 한참 길 헤매다가 찾았는데요. 일단 오뎅을 저는 있어서 샀는데 여기가 도대체 어딘지 모르겠음. 그냥 왔음. 중국어를 몰라요. 어, 금강산도 식구경이라 그러죠. 우리나라는. 먹어야지 일단은. 음. 음. 빵은 와플이 맛있어. 음. 너무 많이 걸었더니 맛있네. 여기에다가 새 소망을 쓰면은 이루어질라나?
복이다, 복.
오,
좀, 좀 좋을까?
보기.